너 보험 들어오는 거 언제 안 거야?
방금.
방금 알았어도 그렇지. 야, 유언장이 있는 걸 알았으면 나한테 먼저 상의를 했어야지. 다 듣는 데서 그렇게 까버리면 어쩌자는 거야?
야, 장재경이 허주성하고 만난 이상 유언장 내용 아는 거 시간 문제였어. 차라리 이렇게 공개해버렸으니까 이제 재경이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보험금 때문에 그런다고도 생각할 거야.
아, 근데 준서가 죽기 전에 니네한테 전화해가지고 진짜로는 뭐라고 한 거야?
야, 진짜로라니. 아까 종수가 말한 그대로야.
아니, 준서는 무슨 생각으로 별로 친하지도 않은 애들한테 보험을 들어놨대. 우리도 이렇게 섭섭한데 와이프는 오죽하겠어.
그러니까 내 말이 막말로 준서가 자살한 게 아니면은 보험금 50억 쟤네들이 홀랑 다 받는 거야.
야, 이씨.
달라질 거 없어. 어차피 자살 사건이야. 그러니까 보험금 탈 사람도 없을 거고.
그럼 부검은?
부검은 안 돼.
나 검사 입장에서 말하는 건데 사실 이 상황이면 100이면 100 다 부검했을 거야. 당장 장재경도 문제겠지만 나중에 우리 지청에서도 의심스럽게 생각할 거야. 이거 부검하는 게 맞다.
야, 이씨.
야, 니네 잠깐 나가들 있어라.
나와.
맨날 중요한 얘기는 지들끼리만 쑥쑥. 다 같은 학급 임원이었는데 왜 우리만 차별을 해?
조용히 해, 듣겠어.
야, 상희야.
왜?
너 어디라고? 준서 죽은 데가?
어, 그 필호동에 예전에 패션타운 건물이라던데.
패션타운? 그 삼거리, 필호동 삼거리 전에 공사하는데?
어.
어, 알아서 가봐.
왜? 부검하면 준서 몸에서 뭐라도 나올까 봐 그래?
아니라고 어떻게 장담해. 난 유서가 안 나온 게 찜찜해. 유언장도 봐. 예상도 못했잖아.
근데 준서가 죽기 전에 니들한텐 전화해서 뭐라 그랬어? 내가 아는 거 말고 뭐 다른 말 없었어?
없었어.
나도.
뭐 좀 부담은 따르겠지만 부검은 안 하는 걸로 하자. 표면적으로는 친구 몸에 칼 대지 말자는 걸로 몰자고. 네, 사실 아까 이 유언장에 우리 모두가 아는 한 명이 더 있었어.
어? 누구?
이명국. 재수 씨, 장재경, 아직 안 갔었구나. 안 줄 알았다.
부검하자. 재수 씨는 내가 설득할게.
보험금 탐나서 이러는 거야? 너 뭔가 착각하는 모양인데 준서가 자살인 게 그나마 너희들한텐 다행일 텐데 아니었으면 너희 셋이 용의선상 맨 위에 있게 되거든.
너나 나나 수사로 밥 먹고 사는 사람들인데 그 말도 안 되는 얘기 그만하고 지금이라도 재수 씨 설득해서 부검 서두르자고.
뭐 부검하면 뭐가 꼭 나올 거라고 확신하는 얼굴이네. 의심스럽게.
야, 태진아. 그 보험금 준서가 죽기 일주일 전에 가입한 거야. 이게 뭔 의미겠어? 자기 죽음 밝혀달라는 거잖아, 안 그래?
야, 뭐 하자는 거지.
왜? 밝혀보자며. 바라던 바 아니야? 근데 밝히려면 뭐부터 밝혀야 하는지 잘 알지. 너나 나나 수사로 밥 먹고 사는 사람들인데.
상심이 크시겠지만 이건 의뢰하는 조사라서요. 그냥
안현지청 박태진 검사입니다. 무슨 일이시죠?
안현서 박인수 경입니다. 그 박준서 씨 사망 관련해서 잠시 조사할 일이 있어서요.
아, 그래요?
장재경 경관님도 잠시 같이 가주셔야겠습니다.
제가 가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
혹시 보험하고 유언장 때문에 그러시나요?
야, 박태진.
유언장이라뇨?
아, 재수 씨, 그거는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
너 조용해봐. 제가 원래 재수 씨한테 먼저 말씀드렸어야 됐는데 준서가 죽기 전에 50억 원짜리 사망보험을 들었습니다. 근데 그 재수 씨가 아니라 여기 두 사람에게 들었네요. 50억을.
저도 그게 이상하다는 겁니다. 아니, 그 많은 보험금을 평소 연락도 없던 친구인 저한테 남겼다는 게 그게 상식적이진 않지 않습니까? 그래서
그래서 부검하자고 한 거예요?
아니요.
아니요, 그건
그거는 아니고.
남편 자살한 사람 아니라면서요!
아니, 그거는 지금도 같은 생각이에요. 그리고
보험금 때문에, 이게 다 보험금 때문에 이러는 거잖아요. 아, 어떻게 사람들이, 어떻게 친구 장례식장에서 당신들이 이러고도 친구야!
진정하세요, 재수 씨. 죄송합니다. 제가 미리 말씀드렸어야 했는데 아까 안 계셔서. 여기 관련자들 다 있으니까 다 같이 가시죠. 윤진이랑 주성이도 같이 가자. 재수 씨, 일단 진정하시고 잠깐 이쪽으로.
아, 오셨어요?
아, 예, 안녕하세요.
아, 들어오세요.
예, 예. 아, 이거 오다가 예.
고맙습니다.
오렌지 좋아하세요?
네. <laughs> 아, 바쁘신데 제가 괜히 오시라고 했나 봐요.
아니요. 이 앞에서 마침 미팅이 끝나가지고 제가 너무 일찍 왔죠?
아니에요. 저도 오늘 일찍 들어와서. 아, 차 좀 드릴까요?
예, 뭐 아무거나. 아이고. 어? 아,
윤희 아빠가 음악 감상을 좋아했어요.
예. 준서 저랑 고등학교 때 같은 음악 감상 동아리였거든요.
아, 네.
참, 근데 무슨 일로?
아, 남편 계좌나 보험이나 그런 금융 관련 내용을 제가 잘 몰라서요. 그런 거 한꺼번에 확인할 수 있는 게 있다고 들었는데.
예, 있죠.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라고 그거 그냥 신청하면 되는데? 노트북 있으세요? 여기서 지금 하셔도 되고.
네, 남편 쓰던 거 있을 거예요.
예. 아, 그 전화로 하시지. 동사무소 가셔서 그냥 해도 되는데.
그거 말고도 드릴 말씀도 좀 있고.
예?
사실 장례식장에서는 <laughs> 제가 경황도 없고 그랬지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남도 아니고 제 남편 일이잖아요.
예?
보험을 들었다는 건 보험료도 냈다는 거고 그 보험료도 따지고 보면 저희 돈이잖아요.
예.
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아니라 재경 씨와 윤진 씨에게 사망보험금을 남겼다는 건 의도가 분명하다고 생각해요. 한 분은 경찰이시고 다른 한 분은 기자이시니까 남편이 자기 죽음에 대해 밝혀달라고 일종의 미끼를 던진 거 아니겠어요?
아, 미끼요?
솔직히 그 두 분 그렇게 친한 친구 사이도 아니셨다면서요. 그런데 제가 아니고 그 두 분한테 50억을 남겼다는 건 분명히 미끼죠. 결국 저한테 남긴 돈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도 넋놓고 있을 수만은 없을 것 같고 진행되는 거 당연히 알아야 될 것 같아서요. 주성 씨와 두 분과 달리 직접적인 이해관계도 없으시니까 뭐 좀 알게 되시면 저한테 꼭 좀 알려주세요.
예, 뭐. <laughs>
방에서 노트북 좀 가져올게요.
네.
야, 너 기사 봤어?
방금.
대책회의하게 필호동 아직 들어와.
알겠다. 왔어.
어떻게 된 거야? 이명국이 시체가 왜 집에서 나와?
그러게 말이다.
야, 넌 지금 남의 일 얘기하냐? 부검 막으라니까 그것도 못 막고. 이제 유언장에 적혀있던 이명국 시체까지 나왔어. 그렇게 태평한 소리가 나와 지금?
종수야, 이거.
뭐 걱정하지 말라는 소리 할 거면 닥쳐. 걱정거리가 없어져야 걱정을 안 할 거 아니야. 이게 지금 마음 바꿔먹는다고 해결될 일이냐?
나쁠 거 없어. 이명국이 실종 상태가 아니라 차라리 죽은 게 우리한테 나쁠 거 없다고. 막말로 이명국이 어디 살아있다가 갑자기 나타난 것보단 이게 훨씬 더 깔끔할 수 있다는 얘기야. 그냥 이건 금형약품연구팀장 하나가 불에 타 죽었다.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거야. 걱정하지 마.
뭐야?
봐봐. 여긴 언제 봐도 참 좋다. 나나 다른 애들한텐 종수 너 금형그룹 회장 만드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야. 준서는 저렇게 떠났지만 우리 우정 변함없고 네가 회장 될 거라는 믿음에도 변함없다. 그러니까 종수야, 우리 이만한 일로 불안해하고 흔들리고 열 올리고 그러지 말자. 자금 계획은 어떻게 돼가?
이고 그룹하고 상의해야지. 금형만으로는 어려우니까. 이번 주 금요일 임원회의에서 발표하고 바로 자금 계획 마무리할 거야.
혹시 외부에서 추가로 개인 투자자나 자금 유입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왜? 뭐 누구 있어?
뭐 물어보면 의향은 있을 것 같아서.
야, 최소 100억은 넘어야 돼. 아, 그 뭐 저기 처가덕에 돈 좀 만진다는 니네 검사 선배들 얘기냐? 야, 태진아. 이런 거는 있잖아. 몇백억 날려도 다시 몇천억을 벌 수 있는 사람들이 베팅하는 게임이야. 제발 자기 주제 파악들 좀 하고 나란 일이나 신경 쓰라 그래라. 엄한데 찝쩍거리지 말고.
그 선배들 얘기 아니야. 그냥 100억 정도 캐시로 들고 있다고 하면 그게 누구건 넣어줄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어서 네 의향 물어본 것뿐이다 임마. 오버는.
그래? 그러면 100억 들고 나한테 와가지고 머리 조아리고 부탁하면 내가 고민해볼게. <laughs>
집으로는 오지 말라고 했잖아.
말해. 비밀번호 뭐야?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묻는다. 비밀번호 당장 대. 비밀번호 당장 대! 지연아, 빨리 말해. 어? 그게 너나 나나 이 상황에서 벗어난 길이다. 어?
무슨 상황? 나랑 이렇게 붙어먹은 상황? 왜? 이젠 떼어내고 싶니? 그 잘난 친구들 자기들이 세상 제일 소중한 친구인 줄 착각하던데 꼴 좋네. 보험금은 엄한 놈들한테 가게 생겼으니.
거기서 부검을 하겠다고 어떡해!
애초에 날 경찰서에 데려가지 말았어야지.
아,
10억 내놔.
뭐?
10억 먼저 주면 말해줄게.
<laughs>
당신이 나랑 놀아난 거 친구들이 알면 좋을 거 없겠던데.
아.
가만히 두겠어? 거기 아주 박준서를 반장 반장하면서 죽고 못 사는 친구들 많던데. 죽은 친구 와이프를 꼬셔서 놀아난 새끼를. 혹시 모르잖아. 그것 때문에 박준서가 죽은 거면.
이반장자!
소리 지르지 마! 이혼하고 나랑 살 거 아니라며. 그럼 뭐라도 주면서 입막음을 해야지. 그게 순리 아니야?
윤진아.
어디냐?
나 집에 가는 중.
뭐? 5시 반에 준서네 집에 온다며.
이미 얘기 다 끝내고 나왔지.
나도 지연 씨 잘 있나 보려고 서둘러서 왔더니만.
야, 나 이제 다시 갈게. 기다려, 기다려.
야, 됐어. 뭘 와, 또. 근데 왜 부른 거래?
준서 뭐 보험이랑 상속 때문에 이렇게.
아, 잠깐만. 나 이따가 올게.